그는 무기력하다. 그래서 저번 태풍 때 엉망이 된 옥상을 치우러 간다. 아, 햇빛. 이게 저번에 제가 해놓은 건데 태풍이 와서 이렇게 돼버렸어요. 예. 여기도 좀 치우고 여기 이것도 철거를 한 다음에 새로 정비를 좀 하겠습니다. 그는 옥상을 정리하기 전 스타를 한다. 얼마 전 사양이 꽤 좋은 컴퓨터를 샀다. 그러나 스타 외에 할 것이 없다. 졌다. 웬만하면 진다. 우선 물청소를 하기 위해 호스를 연결한다.
아, 이거다, 이거지. 이거는 이거.
오래된 갈대발을 철거한다. 철거한다. 뜯어낸다. 덮다. 그는 계획이 다 있다.
일단 여기 있는 거 먼저 좀 치웠고, 바닥을 청소한 다음에 저거를 이제 다이소에서 좀 사갖고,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그냥 냅둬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냅두고 한 6개? 6개, 7개 정도 사갖고,
물청소 시작.
한번 쓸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 잠깐만. 씻고.
물청소를 한다. 물청소 끝.
자, 이제는 다이소에 가서 저거를 좀 사갖고 올게요. 저 뭐 쌀액인가? 뭔가 저거.
다이소에 간 그는 갈대발 3개와 케이블타이, 타프를 샀다.
여기 주차 어떻게 주차 있는데? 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펼쳐가지고 그 뭐야 케이블 타이 딱 묶을 겁니다. 아니 뭐 다이소에서 하나 5,000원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하여튼 요거 이 바리케이트 요거 좀 다 쳤고요. 네, 좀 치우고 또 나머지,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갖고서는 이 타프를 설치할 겁니다.
그러나 그는 끈을 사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게 이만큼 이제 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차양막이 되는 거거든요. 아씨, 안 되네. 이거 묶을 데가 없네. 이거 여기만 묶으면 되는데, 씨. 이렇게, 어? 이거 저 위로 뺄까? 아, 여기가 좀 물어갖고 이거를 바깥쪽으로 뺐었어야 되는데, 아까보다 이게 약간 좀 떠 있었거든요. 이만큼 떠 있었는데 요거를 좀 당겼어요. 왜냐면 비가 오면은 어차피 이만큼 떠 있으면 일로 비가 다 새니까는 요거는 좁힐 수가 없어요. 요거는 그냥 좁히가 좀 제가 가진 기술로는 좀 힘든 것 같고, 뭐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아, 네, 최종적으로 다 마무리를 졌어요. 아까 전에 버리려고 했던 거 그 전에 썼던 거는 이렇게 재활용을 했습니다. 이쪽에 <clears throat> 공간하고 여기는 덧댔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 네, 지금 이런 굉장히 빈틈이 없습니다.
의자와 테이블을 설치한다. 커피 한 잔.
집 근처에 벤티 그 저기 막 새로 오픈해서 근데 또 size up 해갖고서는 하나 사왔어요. 아, 예, 어디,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선풍기 설치까지 딱 해서, 예, 어디 여행 안 가도 여기서 그냥, 예, 휴가를 보내도 될 것 같아요. 마침 오늘 밤에 옥상을 꾸민 부추전하고, 예, 이거 세일하더라고요. 직화구이인데 하나 2,000원 하고, 막걸리, 지평 막걸리 두 개에다가 소주는 먹을 거 안 먹을 건데 하여튼 하고 샴푸랑, 예, 오늘 제 개인 캠핑장에서 마실 술과 안주입니다. 안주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조명을 살짝. 오, shut the fuck up. 자, 한잔 하시죠. 짠스. 아, 오늘 옥상 꾸미고, 예, 막걸리에다가 이렇게, 예, 스타를 시청하면서 운치 있죠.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타프는 제가 봐도 잘 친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샀는데 원래 제 거 칠라다가 이게 햇빛 받으면은 약간 해지더라고요. 비 와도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언제는 여기다 텐트 치고서는 텐트 치고 그냥 캠핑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막걸리 또 이렇게 한 병 또 마시니까는 알딸딸하니 좋네요. 아, 막잔하고 저는 막잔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